실시간으로 왔는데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잠깐 보시죠. 2023년 5월 우리가 둘째 주 일곱째 날 안식일이 계속되고 있네요. 오늘 편안하게 잘 보내셨습니까? 저도 어제 그 시간 이후로 이곳 중간도 아니죠. 뭐 필라델피아 출발하면서 여기서 머물다가 지금 현재 한 3시간 정도 잔 것 같은데요. 좀 많이 나아졌네요. 그래서 화면이 보이는 것 같네요. 제가 지금 스마트폰 하나를 더 갖고 왔는데 예비용으로 지금 이렇게 서로가 주변에 핫스팟을 통해 연결해 보니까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새소리가 여기도 변함없이 아침 새소리들이 나지요. 똑같아요. 새는 거기나 여기나 사우스코리아나. 그리고 오늘도 날씨도 굉장히 뭡니까? 밤에 차 안에 자기에는 조금 뭡니까? 싸늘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약간 히터도 키면서 잤는데 그래도 잘 된 것 같아요. 소리도 좋고 아주 미국의 북동부 깊은 산속으로 나이아가라까지 연결된 이 길이 참 좋은 것 같고요. 우리 주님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한번 오늘 또 나이아가라 여정을 계속합니다. 그 와중에서 오늘 일곱째 날 우리 마치는 3부 예배를 잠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부 예배 주님 앞에 헌금으로 동참하는 동역자가 한 분 계시네요. 자, 늘 어려움 속에서 항상 우리 예수님이 주는 평안함과 위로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28장 올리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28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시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로 나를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몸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에 늘 치소서. 잠깐만요. 여기 차가 정식으로 여기 다치는 장소가 아니네요. 너무 아침이라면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도 잠깐만요. 저 빨리 하고 가려고 했더니 새벽에 사람이 없지만 그래도 여기는 버스 자리이기 때문에 잠깐요. 뭐 그래도 여기 미국 국기가 있어서 그걸 한번 보면서 하려고 했더니만 의미는 없는 것 같고요. 안전한 아까 그 장소에 가서 잠깐 예배하고 가겠습니다. 잠깐만요. 28장 찬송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가르친 주기도문으로 신앙 고백을 다 같이 하면서 2022년 이후 23년 그 5월의 둘째 주 창조의 우리 안식일 우리 예배 다 마칠 수 있도록 하면서 오늘 우리는 안식일 첫날 부활하신 예수님을 향해서 믿음 가운데 또 새 한 주간을 맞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룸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또 스마트폰이 떨어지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놀랄 필요는 없어요. 지금 제가 잠깐 그렇게 지금 차에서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새벽 5시 10분 지금 막 넘어가 있고, 사우스코리아는 지금 오후 6시가 마치고 있는데요. 예, 사우스코리아보다 지금은 13시간 뭐 뒤늦게 가고 뒤로 따라가고 있는 시간입니다. 미국 시간이. 어쨌든 지금 아침이 여기는 막 밝아오고 우리 새소리가 나죠? 예, 이쪽을 예, 같이 아주 아름다운 새소리가 나는데 이건 여기 지역은 베들레헴이라는 그 타운입니다. 지나면서 잠깐 주님 앞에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저녁 저도 여기 휴게소 주차장에서 쉬었는데요. 참 마음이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거창하고 사람도 많지 않고 장거리 트럭들이 와서 쉬어가고 주유소가 있고, 그래서 저도 우리 광야 동역자님들이 보내준 그것을 통해서 오늘 주일을 또 꽉 채우고 이렇게 또 출발하게 됩니다. 뭐 아직 5분의 1밖에 안 왔습니다만은 오늘은 조금 힘이 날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찬양 하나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30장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 감사합니다. 2023년 5월의 둘째 주 일곱째 날 안식을 마치고 우리 광야에서 만난 소수의 주의 종들이 안식이 지나는 그 아쉬운 3부 예배를 마치며 오늘 우리는 하루 종일 우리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각각의 처소에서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믿음으로 지키면서 하루를 지키게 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하지만 예수 다시 오심에 이 놀라운 시대에 이렇게 극적으로 주님을 향해서 온라인으로 믿음 지키면서 전 세계 어디 일어나 우리가 예수님을 찬양하는 장소를 삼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광야소리를 통해서 늘 주님 영광을 받아주시고 이곳에 있는 미국에 있는 동역자들 뿐만 아니라 우리 사우스코리아에 있는 동역자들 그리고 전 세계 연결되어 있는 극소수의 예수님을 사랑하는 저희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 예수님께 붙어있고 예수님을 온유와 겸손의 명예를 메고 예수님과 동행하다가 우리 모두 살아서 주님을 영광 중에 맞이하는 에녹과 같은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렇습니다. 빨리 왕래하고 지식이 최고에 달하는 시대를 맞아 지구 반대편에서도 연합하여 변함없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광야 한복판에서 나이아가라까지 가는 발걸음 사뿐히 인도하여 주시고 피곤치 않게 새 힘을 주시옵고 여정을 마치고 도착할 때까지 천사를 보내어 동행하여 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셨네요. 할렐루야. 아, 아멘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와, 난 참 이런 기도를 하면서 우리 광야에 이렇게 동참하는 또 광야의 동역자가 있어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와, 또 천사를 그러잖아도 천사가 우리들 참 굉장히 많이 오락가락 하고 있는데 천사를 더 많이 보내달라니까 저도 막 힘이 막 나네요. <laughs> 아침에 차에서 이렇게 쭈그려 잤지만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공기도 좋고 새소리도 좋고 뭐 <clears throat> 샤워만 하는 것만 뭐 문제 있지 다른 건 거의 문제가 없어요. 샤워야 뭐 조금 뭐 예수님이 이해를 하시겠지요. 그래서 그건 큰 문제가 안 되고, 어쨌든 우리 광야 여정은 단순히 놀러 다니는 것이 아니라 광야에 흩어져 사는 우리 동역자들과 같이 함께 서로 배우고 느끼고 서로 예수님 안에서 교제하면서 예수님 때문에 이어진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이 길을 떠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마음이 엄청 편안해요. 뭐 슬픔과 아픔이 있다고 하더라도 제가 미국에서는 가장 좋아하는 <laughs> 주제넘게 좋아하는 코스가 아니겠는가. 상당히 어렵고 마치 에베레스트 산 같이 뭐 보통 사람이랑 가기 힘든 곳이지만은 그래도 저는 누가 같이 가면은 참 이렇게 못할 것 같아요. 어디 가서 숙소에 자야 되고 뭐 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저는 그런 거 참 싫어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너무 낭비되기 때문에 탁탁탁 핵심만 해서 해야지, 너무도 자고 먹고 쉬고 사람들 다 똑같이 하면서는 같이 못 가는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뭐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의 상태를 가장 좋아하게 생각하고, 어쨌든 뭐 돌아오는 그 여정이 이번에 화요일 날 새벽에 여기서 출발하지만은 그러면 목요일 날 사우스코리아에 떨어지지만 계속 그걸 지금 진행하면서 그제 잠깐 여기 들어가서 보니까 뭡니까? 그 <clears throat> 베들레헴이라는 그 장소가 있어요. 저번에도 한번 저도 봤습니다만 여기가 지금 이 근방이 그런 어떤 그 이름을 갖고 있는 휴게소가 여기서는 이렇게 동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깨끗하게 안에 가도 참 편안하게 넓게 잘 해놨어요. 사우스코리아와는 좀 다릅니다. 바글바글 왁자지껄하지 않고 너무도 좋은 것 같아서 저는 그러나 뭐 휴게소에도 지금 현재는 신세진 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광야 동역자님 한 분이 제가 내일 모레 3, 4일 먹을 걸 다 준비하셔가지고 지금 제가 어젯밤에는 너무 잘 먹어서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아마 조금 시차가 이제 조금 된 것 같아요. 제가 뭐 출발한 날이 벌써 뭐 많이 됐잖아요. 그럼 벌써 지금 3일째 비행기에서 하루 자고 저쪽에 미네소타 그 주의 그 바울 공항에서 한번 자고 오늘은 차에서 잔 3일 됐는데 지금 조금 이제 시차가 조금 적응돼서 조금 정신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은 오늘 이제 안식 후 첫날 이제 안식 잘하셨나요? 이제 오늘 여러분들은 또 이제 안식 후 첫날을 준비하면서 오늘 저녁에 평안을 누리시기 바라고요. 저는 이제 계속해서 아직 미국에는 아직 안식일이 계속되고 있는 것이 참 재미있죠. 우리 광해 동역자님 오늘 기도했습니다만은 다니엘 12장이죠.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고 지식이 더하리라. 다니엘아 갈지어다. 사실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은 조금 과장됐나요? 영적인 다니엘들이 아닐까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기록된 말씀을 깨닫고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아무나 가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사람들이 빨리 왕래하고 지식이 더한다. 우리 광야의 소리가 증명하고 있잖아요. 뭐 여러분들이야 뭐 주변에 많이 다니고 더 멀리 동남아 또는 뭐 그다음에 뭐 그죠? 뭐 유럽 다시 또 다 이렇게 다니면서 조용히 또 사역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저 같은 사람은 또 이렇게 또 주제넘게 나서 가지고 또 제가 이렇게 사회도 보고, 그죠? 인도하지는 않아요. 저는 사회 보는 겁니다. 사회 보는 거 똑같은 입장에서 이렇게 재밌죠? 그래서 지금 여기 깊은 산속도 아니고 어쨌든 미국의 북쪽 북동부로 해서 동부로 가는 그 중동부로 해서 뉴욕으로, 그 넓은 뉴욕주로 해서 이제 캐나다 국경까지 가는 이 길인데요. 저번에도 제가 여기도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길인데 뭐 지금 이제 좀 해가 밝아왔기 때문에 지금 운전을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아침에 새벽에 지금 밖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지금 해가 아니라 지금 날이 밝아오고 있죠. 예. 참 주님 예수님 앞에 모든 영광과 우리는 감사를 돌리게 되네요. 예. 오늘 6,000명이 참석하셔서 5,000명이 추천해주고 계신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 넘쳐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하고 일곱절의 안식일을 주신 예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를 돌려드립니다. 오늘 그 기도하셨듯이 다니엘 12장을 잠깐 보고 마치겠습니다. 다니엘 12장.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대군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 무릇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 이방인이나 우리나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우리나 다 똑같이 구원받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이 깨어 영생을 얻는 자도 있겠고 수욕을 받아서 무궁히 부끄러움을 입을 자도 있을 것이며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리라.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거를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나 다니엘이 본즉 다른 두 사람이 있어 하나는 강 이편 언덕에 섰고 하나는 강 저편 언덕에 섰더니 그 중에 하나가 세마포 옷을 입은 자 곧 강물 위에 있는 자에게 이르되 이 기사의 끝이 어느 때까지냐 하기로 내가 그런즉 그 세마포 입은 자, 곧 강물 위에 있는 자가 그 좌우 손을 들어 하늘을 향하여 영생하시는 자를 가리켜 맹세해 가로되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기까지니 그렇게 되면 이 모든 일이 끝나리라 하더라. 여기 강물이라는 것은 제가 우리 다니엘서에서 강의할 때 말씀했습니다. 단순한 강물이 아니라 여기가 우리가 오디양 육대주 살아가는 지구의 이런 강물도 강물이지만 말이죠. 둘째 하늘 지나서 그죠? 셋째 하늘부터 이런 모든 하나님 예수님이 계신 그런 모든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늘에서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완성하시고 마무리할 것을 나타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미 그런 시대는 우리 앞에 전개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세상이 그죠? 예수님을 입만 나불거리며 믿는 종교 사건들의 말대로 기도대로 축복하고 번성하는 게 아니라 그냥 죄악이 관영하고 성도들의 권세가 다 깨지는 시대가 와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권세가 깨졌다는 것이 예수님이 뭐 우리에게 능력을 다 걷어갔다는 개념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세상에 옮김을 당했고, 마치 여러분 에녹도 옮김을 당했고, 노아도 뭐 방주를 주고 피함을 당했고, 엘리야도 회오리 바람과 그 회오리 바람 통해서 불말과 불병거가 격하고 엘리사를 떠나서 올라갔고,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성도를 옮기고 예비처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다 보호하신 다음에 그나마 이 마지막까지 남아서 있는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할 때 그때의 성도들의 권세가 쉽게 말해서 깨지면서 짐승표로 모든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 보는 사람들이 단 한 사람도 없어질 때에 그것을 우리가 나타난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지금 세상은 아직 그런 본격적인 세상은 안 됐지만 영적으로는 이미 그런 세상을 우리는 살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빨리 하고 빨리 왕래하고 지식은 더하지만 깨닫는 자가 없다는 거죠. 이 말을 봉함하고 간수하라. 우리는 성경 말씀 자체만 해도 우리는 깨닫기 버거운데 사람 말 들을 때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저는 마찬가지예요. 기록된 성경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의 설교가 중요하지 않고, 그러면 얼마나 이 성경 자체가 다 묻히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변함없이 등을 들고 우리 기름을, 예수님을 사랑하는 기름을 들고 오늘도 인생이라는 광야를 여기 거기 그렇게 달려가고 있네요. 벌써 이렇게 해가 막 지금 밝아오면서 급하게 벌써 <laughs> 정말 금방 이 날이 새네요. 이런 때는 뭐 차에서 지금 자기도 그렇습니다만 보세요.
이게 여러분 휴게소 같습니까? 어느 그 대형 저택에 <laughs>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휴게소를. 물론 사우스 코리아도 좋지만은 저는 사우스 코리아 사람이라도 사우스 코리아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우리 본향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모두가 다 나그네 길 아니겠어요? 이게 여러분 대개 이 동부의 휴게소는 이렇게 돼 있어요. 가다가 안에 들어가면 거의 레스토랑 같이 잘 해놨고 비싸지도 않고 그래 참 쉬어갈 수 있도록 여기 트럭들은 여기 와서 기름을 넣기 위해서 여기 또 쉬어가고 저기서 지금 저기 주유소가 있는데 제가 저기서 기름을 조금 채워보려고 합니다. 지금 반이 조금 남았긴 했는데 그래도 자, 어쨌든 우리는 잠시 왔다 가는 생에서 우리 예수님 안에서 만나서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 예수님 안에서 교제를 통해서 예배하고 같이 이렇게 연결되니 참으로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변함없이 우리 함께 주님 오시는 그 순간까지 예수님을 사랑한 그 믿음 잃지 않고 함께 연결되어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광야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특히 이번 여정에 또 우리 동역자님들 여정 옛날보다는 다른 것은 제가 이 광야 소리를 하기 전에 그 속에서의 그 여기 움직임과 지금 광야 소리 한 다음에 또 여러분들 같이 이 길을 가는 것은 참 제가 죄송할 정도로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마음적으로 세상적으로는 부자는 아니지만 마음적으로는 물론 슬픔도 많이 있고 아픔도 많이 있지만 이런 광야에 들어오고 아무도 아는 사람 없지만 다 연결되면서 공기도 좋고 신선하고 얼마나 참 예수님이 그 원수의 앞에서 베풀어 주시는 아름다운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 거기서 여기서 작고 큰 예수님의 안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평안을 누리셨고 여기는 지금 계속 안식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새 힘을 얻고 우리가 함께 주님 오실 때까지 기쁘게 구원 얻은 것은 우리가 그죠? 보이는 것으로 구원 얻은 것이 아니라고 했지 않습니까? 보이는 것을 바라면 누가 그걸 바라냐, 그죠? 우리가 보이지 못하는 것을 보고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예수님 오실 때까지 멋진 인생을 힘껏 소망 가운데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들고 우리가 인생 광야에서 오직 예수님 한 분을 향한 믿음을 지키면서 함께 광야길을 동행하는 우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에 있는 동역자 중에 또 우리 메릴랜드 동역자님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 광야소리는 프라이버시나 이런 것이 침해되지 않도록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 잘했고 또 우리 또 이렇게 부부께서 같이 이렇게 해서 참 이렇게 미국에 제가 왔다고 하니까 또 연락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참 고맙게 생각하고 축복하고요. 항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힘을 얻고 우리 미국 광야의 소리들이 참 그래도 이번에 참 마음이라도 이렇게 써주셔서 고맙게 생각하고 한국에 있는 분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갑자기 왔지만은 저는 지금 아주 좋은 컨디션을 지금 잘 회복해서 지금 잘 지금 이제 아침에 지금 이제 운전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모쪼록 중간에 중간에 조금 여러분에게 소식을 계속 전해드리면서 우리 예수님과 함께 묵상을 하면서 이 주어진 남은 시간의 여정을 잘 소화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저녁도 잘 맛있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을 찬양하시고 안식일 첫날 우리 또 여러분 사부 예배로 여러분 뵐 수 있도록 하죠. 아마 사부 예배는 이번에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laughs> 드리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제가 주님 오시기 전에 한번 꼭 나이아가라 폭포를 한번 더 가보자고 했는데 정말 네 번째 지금 가고 있으니 와, 나도 정말로 우리 호남 동역자들 말대로 징해요. 아, 정말 징합니다. 정말 <laughs> 여기 네 번째 한번 가보시라도 하더니 진짜 제가 네 번째 나이아가라 폭포를 지금 혼자 차려가지고 가고 있어요. 와, 참 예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리고 여러분을 일곱째 안식일 편안하게 잘 누리셨습니까? 나머지 시간 여러분들 잘 누리시면서 또 우리 예수님 안에서 안식 첫날을 잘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모두들 어려움 속에서 삶의 용기를 잃지 마시고 예수님 안에서 서로 모든 걸 누구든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했어요. 이전 것은 다 지나간 겁니다. 지나간 것은 아픈 것이고 슬픈 것이고 또 기쁜 것이 있지만은 지나간 건 돌아오지 않아요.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오늘 하루의 이 시간이 뿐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오늘 살아 숨쉬고 있다는 게 힘들지만 그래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믿음 가운데 온 세상의 성도의 권세가 다 깨지고 있고 예수 믿는 게 뭐여 하는 이러한 그 노아의 홍수 때와 같은 영적으로 캄캄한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 예수님 보기에 하늘에서 빛이 반짝반짝 나는 알곡들로 되어서 순식간에 주님을 만나 영광에 함께 들어가는 그 순간을 학수고대하면서 오늘도 광야를 함께 예수님을 모시고 달려가다가 주님을 함께 만난 우리 종들 됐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우리 예수님 감사합니다. 2023년 5월의 둘째 주 안식을 우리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미국에서 또 사우스 코리아 동역자들은 또 사우스 코리아에서 서로 시차가 다른 이곳에서 동시에 예수님을 함께 예배하고 영적으로 교제하고 그 좋으신 예수님을 우리가 사랑하면서 학수고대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속히 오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60장 하면서 흩어지겠습니다. 여러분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면서 좀 짧은 영상을 가끔가다 여러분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죠. 왜냐하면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실시간은 제가 이 정도로 하고 앞으로는 실시간 하기에는 조금 데이터가 없지만 여러분들이 잘 양해를 해주시면 하겠습니다. 460장 하면서 여러분 흩어지겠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길을 운전하면서 서서히 한번 올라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아니 없는 주의 사랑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자, 여러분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잠깐 이 아침에 지금 일어나서 신선한 시간에 한번 멋지게 제가 생각하면서 이 광야를 한번 멋지게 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슬픔도 아픔도 고난도 우리 세상에 태어난 모든 슬픔도 다 우리 예수님 안에서 깨끗이 깨끗이 치료받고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는 광야의 종들 됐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주 예수님이 오시네요. 우리 7,000명의 주의 종들이 다 7,000명 100% 출철한 여러분들이 광야에서 주님이 예비하신 종들로서 어찌하든 다 주님께 도구로 쓰임받아 영광의 주님 앞에 승리자로 함께 흰옷 입고 주님의 군대로서 하늘에 나타나는 영광의 첫 휴거 부활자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완전히 축복합니다. 해피마라나타, 해피마라나타.